이제 불러.
자라 우리 아가.
조그맣게 낮게.
엄마도 불러.
어. 앞들과 뒷동산에.
한 줄씩 불러요.
아버지의 기도. 하나님 아버지, 부족한 우리 가정에 지율이를 위탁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지율이가 어려서부터 하나님 앞에서 키가 자라고 지혜가 성장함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를 더욱더 사랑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어 섬겼던 마리아처럼 지율이가 가장 좋은 것으로 주님께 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지율이가 세상의 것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하늘의 상급을 더 사랑하며 성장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항상 순종하고 그 말씀을 항상 가까이 하여 발의 등과 길의 빛처럼 언제나 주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몸과 마음과 아픈 사람들과 함께 울 수 있는 풍요로운 마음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귀한 딸 지율이를 맡겨주신 하나님, 우리가 지율이의 주인이 누구인지 잊지 않도록 하시고 항상 기도와 말씀으로 지율이를 양육할 수 있도록 하소서. 삼손의 아버지 마노아가 주님께 구했던 것처럼 항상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 부부가 어떻게 행할 것인지를 구하는 저희가 되게 하소서. 저희보다 누구보다 지율이를 사랑해 주시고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의 손에 지율이의 모든 것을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철 공영하 집사님은 성경의 말씀을 중심으로 자녀를 신앙으로 양육하고 가르칠 것을 하나님 앞에 그리고 성도들 앞에 서약하십니까? 아멘. 네. 여러분, 이제는 성도님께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도 오른손을 표기해 주시고 서약해 주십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 가정을 우리의 형제 자매로 아끼고 사랑하시겠습니까?
아멘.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께서 헌신되어지는 이 아이를 말씀 안에서 올바르게 자라도록 사랑하고 권면하고 가르치시겠습니까?
아멘.
아멘.
네, 우리 박수 한번 쳐드리시고. 헌화 증서, 아빠 심현철, 엄마 공영하는 하나님께 귀한 자녀를 주신 것에 감사를 드리며 자녀 심지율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양육하겠다는 것을 본 교회가 증명하고 이 증서를 드립니다. 담임 목사 조용년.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귀한 가정에 생명을 위탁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귀한 헌아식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이 예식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우리 하나님, 이 지율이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정말 우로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게 도와주시고 어디에 가든지 존귀한 존재로 살아가게 도와주시되 특별히 건강 주께서 책임져 주옵소서. 특별히 이 딸이 어디에 가든지 좋은 친구 만나게 도와주시고 또 좋은 스승 만나게 도와주시고 아름다운 교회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바라옵고 남는 것은 이 딸을 통해서 주님의 영광이 높이 드러나는 귀한 딸로 영육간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아이 아버지 어머니 잠깐 앞에 와서 주시겠어요? 예.
네.
예, 아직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우리 축복 찬양 한번 받고 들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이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정말 주의 사랑으로 축복하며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축복의 통로 함께 찬양 부르겠습니다. 아이 이름 부르면서 찬양할까요? 지율이는 지율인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지율이를 통하여서 지율이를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우리 다시 한번 박수로 축복하겠습니다. 우리 아이 아버지 어머니께서는 자리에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이어서.